트럼프 여섯 번의 파산 bankruptcy. 천구백구십일 년 트럼프 타지마할 카지노. 약 삼십억 달러의 부채로 인해 파산 신청. 트럼프는 경영권을 유지했지만 상당한 지분을 채권자에게 넘겨야 했음. 천구백구십이 년 트럼프 플라자 호텔. 오억 오천만 달러 부채로 인해 파산 신청. 트럼프는 호텔의 사십구 퍼센트 지분을 포기하는 대신 씨이오로 남음. 천구백구십이 년 트럼프 캐슬 카지노. 트럼프 타지마할과 비슷한 재정적 문제로 인해 파산. 카지노 사업 부채 구조 조정. 천구백구십이 년 트럼프 플라자 카지노. 아틀랜틱 시티의 또 다른 카지노 사업 실패. 이천사 년 트럼프 호텔 앤드 카지노 리조트. 약 십팔억 달러 부채로 파산 신청. 트럼프는 씨이오직을 유지했지만 지분을 축소해야 했음. 이천구 년 트럼프 엔터테인먼트 리조트. 금융위기로 인해 십칠억 달러 부채를 감당하지 못하고 파산. 이후 트럼프는 회사를 떠나게 됨. 중요한 점. 트럼프 본인이 개인 파산을 신청한 적은 없음. 대부분의 파산은 기업 부채 구조 조정 목적이었음. 트럼프는 이 과정을 전략적인 비즈니스 결정이라고 설명했으며 파산 신청을 통해 기업 재정 재편성을 시도함.